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철인 굴 매생이 전을 한번 지져보겠습니다. 매생이를 씻어 보겠습니다. 매생이를 소금을 한 줌 넣고 물 조금, 물 이 정도, 이물질이 많이 나오거든요. 한 3번 정도 헹궈 주시면 됩니다. 이게 빨간 거, 이게 들어있는 것이 이물질이 아니거든요. 김이에요. 굴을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. 굴도 소금 한 줌 정도, 물, 굴이 돌아갈 정도로 물을 부으면 됩니다. 이물질이 많이 나와요. 가볍게 이렇게 씻으셔야 돼요. 굴이 안 깨지게. 이 굴 껍질 있죠? 물을 좀 빼시고. 매생이가 너무 이렇게 기니까 지지는데 좀 어려우니까 잘라주겠습니다. 이것도 곱게 잘라줘도 돼요. 양파를 넣는 이유는 양파가 사각사각 씹힌 맛이 있어가지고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양파를 넣습니다. 얇게 썰어 익겠습니다. 그리고 한 3등분 정도 어슷어슷 얇게 썰 것입니다. 그냥 곱게 썰어주세요. 이제 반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물 2컵, 계란 2개, 이게 부침가루 반 컵, 튀김가루 반 컵, 마늘 작은 술 하나, 죽염소금 티스푼 하나, 죽염소금 없으면은 아무 소금이나 쓰셔도 됩니다. 참기름 한 숟갈, 반죽이 좀 물른 것 같아서 반 컵 정도 더 넣습니다. 부침가루 다 됐습니다. 반죽을 하겠습니다.
굴 매생이 전을 한번 부쳐 보겠습니다. 매생이를 불 센 불에다가 바로 지져줘야만이 매생이 색깔이 안 변해요. 또 향도 있고 맛있고. 그래서 얇게 조금씩 지져 보겠습니다. 반죽이 좀 이렇게 물르면 맛있어요, 더. 근데 반죽이 되면은 좀 맛이 덜하거든요, 딱딱하니. 근데 대신 반죽이 물르면 좀 뒤집기가 좀 힘들어도 그렇게 하시면 더 맛있어요. 매생이 굴전이 완성됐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